퍼팅할 때도 자꾸 이렇게 뒤에서 보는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원래 비하인드 볼이야. 이거 공보다 뒤에 있지만은 너무 이런, 이런 자세가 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샤프트를 이렇게 두고, 어? 어, 그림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있잖아.
예. 맞아요.
그걸 이렇게 앞으로 가져와 보세요. 자, 코스에서 쉐입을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그림자를 보시면은 보여요.
음.
근데 이거잖아.
음.
근데 이렇게 치면 지금 이렇게 칠 것 같지?
맞아요.
지금 약간 이렇게 있는 거야.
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칠 때도 이렇게 치고.
예, 이렇게, 이렇게. 음, 맞아요. 박아칠 것 같은 느낌이야.
제가 이제 뒤에서,
박힐 것 같아요.
뒤에서 그림자 볼 거예요.
딱.
그림자 보이죠?
예.
자, 거기서 too much angle 해보세요. Too much angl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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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much angle. 예, 어, 그리고 올바른 쉐입. 오케이. 그거를 이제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돼요. 네, 네, 지금 완전 왼벽이죠. 자, 자, 거기서 왼어깨 그대로 두고 이제 오른쪽 몸을 막고 드셔야 돼요.
예.
그러면 클럽 패스가 안 들려. 근데 거기서 오른쪽 힙을 뒤로 빼보세요. 아니, 턴. 그러면 다친 거야.
음.
어? 어, 그러면 다친 거야. 어? 다시. 오케이. 네? 네. 자, 몸이 굉장히 앞쪽에 있죠.
네.
앞쪽에 있을 때 클럽을 뒤로 내릴 수 있어. 다운스윙 때. 그렇죠? 근데 몸이 뒤에 있을 때는 클럽을 앞으로 와서 가팔아주는 거고.
어드레스를 바꾸는 건 참 힘든 일이에요.
알겠어요. 아주 힘든 일이에요. 아, 아주 멋있어요. 스윙이 엄청나게 좋아지셨는데 한마디 하시죠.
예.
어떻게 연습을 이렇게, 연습 요령.
아, 그냥 연습 요령은 특별한 건 없고, 저는 요즘 이 손목을 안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네네.
탑에서 크로스 될 때 자꾸 손목이 쓰이니까, 어.
그러니까 다치건 뭐, 뭐 열리건 상관없이 손목을 되게 안 쓰려고 그래요.
어. 아, 보이죠. 각자 이제 자기가 필요한 동작을 집중적으로 하시는 거.
예, 예. 근데 이제 코치님이 오늘 이제 이 어드레스의 헤드 앵글을, 헤드 앵글 이라기보다는 위치가 저는 더
음. 네. 맞았어요. <laughs> 위치가 안 바뀌었던 거지.
<laughs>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예, 오늘도 또 느끼고 갑니다.
맞았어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스윙 아주 좋으셨어요.
네네. 네네.
준비하고 치시죠.
굉장히 박힐 것 같은 겁니다, 지금.
네, 맞았어요.
어. 요거 저 치고 한번 다시 준비해보세요. 지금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돼 있어. 뒤에서 보세요.
네. 아,
또.
네네.
저는 이번에 티를 좀 거의 낮게 한번 꽂고 한번 쳐볼게요. 예? 자꾸 이렇게 자꾸 퍼올려지는 버릇이 나와가지고, 낮게, 낮게 꼽으면 퍼올리면 못 치잖아.
음.
그러니까 더 이렇게 칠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그렇게 치면 저 훅이 약간 날 것 같은 느낌이야. 저한테는 훅.
샷! 오, 좋은데요? 오늘 드라이버 샷 중에 <laughs> 솔직히 제일 좋았는데.
예. 맞아요. 좀 항상보다 좋았어요.
앵글이 제일 좋았어요.
예, 백스윙 해보세요.
클럽이 안 다치는 게 또 관건이네요.
자, 이제 백스윙 해보세요. 들어봐. 여기서 가봐. 하면서 이렇게 되면 다쳐.
음.
어. 그게 약간 페이스 백을 해서 그런 것 같아. 그죠? 턱을 들고 그러면 슬라이스 칠 것 같아, 이래. 그쵸? 슬라이스 필. 어.
그냥 오른 무릎을 잡아놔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네, 좋았습니다. 어썸. 멋져요.